세상에 모서리 구부정하게 커버린 거울 지금
그 무정하게 커버리.
넌 모르지.
훈련들이 너무 많이 잡아.
떨군 고개 위 환한 빛 조명이
흔들어.
떨군 고개 위 환한 빛 조명이
응. 떨군 조명비 하나. 아니 엄마 여기다 하지 마. 아 여기다 엄마 내 얼굴이 안 보이면 안 돼. 엄마 내 얼굴이 안 보여. 좀 이렇게 옆으로. 내 얼굴 보여?
No!
어 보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엄마 얼굴 좀 이렇게 <laughs> 넓게 하라고요.
You're my celebrity. You're my celebrity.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야.
아름다운지 말야. You're my celebrity. 넌 작은 어둠 속 무대 위에 작은
You're my celebrity.
아, 아, 내 머리띠. 달려라 달려라 로보트야. 어, 어떡하지? 저에게 좋은 작품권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복남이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잘나서 받는 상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주는 채찍상인 걸로 생각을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강원도에 있는 누러가 언니 상 탔어! 조만간 맛있는 영양간식 들고 찾아갈게. 감사합니다.
You're my celebrity.
You're my celebrity. 이해지만 너
You're my
celebrity.
Celebrity.